너무 모순된다고. 맞아요.
살구님 한 대 맞을 때마다 500원.
그렇다고 일부러 바뀌죠. 그런데 미리 말해줬으면은 그 마조히스트 세팅 가가지고 치료 엄청 빠르고 계속 맞으러 다닐 텐데. 처음 본 사람. 허잇. 자본빌라. 아, 축배를 들어라. 돈의 소리 좀 키울게요. 이 땅에서 축배. 아, 박스키님 어서오세요. 토템철원님 2개 구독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
만세 드디어 갱신됐다.
이제 드디어 갱신됐다. 토템철원 2개 구독 고마워요. 다음 판 하면 안 될까? 그거 한 대 맞을 때마다 500원 미션? 아, 정말 치료에 올인해가지고 계속 그 쫓기는 와중에 계속 맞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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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주고 맞아주고 가능할 것 같은데. 그리고 지금 사람이 어느 정도 찼으니까 얘기를 하는데, 대회 5월 19일 내일입니다. 내일 저녁 9시에요. 까먹으시면 안 돼요. 뭐야? 일단 뚜벅인 것 같아. 일단 토끼는 아니고. 아, 까먹어버려. 조용히 하세요. 이 방에 청년 치면은 나뿐이야. 따라하지 마. 루인 없었지 근데. 맞아줬어야 되는데. 같이 켜야 돼. 덫 깔고 오나보다. 덫을 얼마나 깔고 오길래 아직도 안 올라와? 뭐야? 이제 올라온다. 아예 여기서 죽여버리겠다 이건 거 같아. 견자단을 왜 해? 바보야. 가자. 먼저 가. 야이씨 멍청아! 아이씨 저런 애 살렸다 내가.
아, 이 랭크 때에서는 다 버려야 돼. 버려야 돼 이거. 살려주는 게 의미가 없어. 이응이 한 거 봤어요? 환장하겠네 진짜. 아, 이 좋은 상황이. 이거 손절해야 돼 이거. 아니 어떻게 내가 어떻게 살려줬는데 거기서 그거 뻘짓을 하나. 둘 다 버리고 발전 돌리겠습니다. 힐러도 이제 각 안 줄 거예요. 치료부터 하자. 치료부터. 견자단까지 훌륭하다. 저 랭크라서 어쩔 수가 없어. 애들이 판단력도 떨어지고 견자단 해버리는 거야. 이게 너무 심해. 저 랭크가 다 좋거든. 판단력도 떨어지는 건 어쩔 수 없어. 근데 걸리면은 램 뽑거나 견자단 하는 게 너무 너무 심해요. 여기 쫓기고 치료해줄게. 자일 없지 너. 저기 더 간다. 작은 집에. 저쪽에 끝이고. 버려야 된다 이거. 이거 손절게 해야 된다 이거. 견자단 성공했어. 이거 지금부터 개구 찾아야 돼요.
아이고, 짝집 밟은 거지 저거. 덕구 싱글벙글. 아우지의 킬에다가 점수까지. 이건 살리자. 이것까지 안 구할 필요는 없어. 여기다 깔았구나. 짜장도에다가 한방. 어딜까요? 찾았다. 이제 발전기 돌리러 갑니다. 안으로, 안으로. 또 어디다가 더 깔고 있지 이놈. 가자. 무서워서 이 숲으로 못 갑니다. 들어와! 더 깔았니? 더 깔았네. 이거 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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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켜! 켜, 할 수 있어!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켜, 켜, 켜. 야, 왜 이렇게 빨라? 신에게는 데드하드가 있어옵니다. 데드하드. 바로 내리기.
아, 할 수 있다! 멍청아! <laughs> 멍청아! 한방덧이라고. <laughs> 멍청아! 덫을 몇 번 밟냐 이 자식아! 야 이놈아! 야 이놈아! 신에게는 아직 견자단이 남아있어 합니다. 기다려. 들 때까지 기다려. 견자단이 남아있다. 됐어! 됐어, 됐어. 치료, 치료. 대성공 하려다가 펑 터트리지 마. 변수는 없다. 이번엔 안 돼요. 쉿. 쉿. 4% 확률을 믿어. 저기 있다. 덫으로 덫 오지게 깠나 보다. 야, 친구 한 번 더 살리자. 우리 친구 4번은 덫을 밟지 않을 거예요. 4번은. 우리 할 수 있어요. 친구 내가 왔어. 네가 3번 덫을 밟았지만 4번은 그러지 않을 거야. 풀로 치료 다 해줍니다. 상남자는 친구를 버리지 않습니다. 됐어. 불토다. 안 돼! 친구! 친구 도망쳐! 아니야, 친구 도망쳐! 친구 도망쳐! 친구 도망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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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치라고! 도망쳐! 도망쳐! 안 돼! <laughs> 대리나! 아, 든다, 든다.
베리나 할 수 있어. 그 멀지 않은 곳에, 멀지 않은 곳에 그쪽이야. 그래. 어? 아는데 이 친구? 바로 자살. 이 친구 안다. 위치 안다. 아, 근데 이거 킬러가 바로 저쪽으로 달리고 있거든요. 킬러도 위치 알아요. 둘 다 위치를 아는데 내가 빨리 지금 사라져줘야 돼. 그래야지 개구멍이 열리거든. 바칠인 것 같다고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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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수 있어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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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나갔다. 나갔다. <laughs> 그래도 친구를 살렸습니다. <laughs> 아, 재밌었네요. 그래도 더 세 번 밟은 친구를 끝까지 손절하지 않았습니다. <laughs> 아, 디바워 호포였다고.
희망을 줬던 친구가 불토에서 죽었어. 잘가.
불토에서 죽었어. 저 친구도 끝까지 나 살려주려고 가라고 하는데도. <laughs> 지제.